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제목에서 같이 새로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던 바로 안 맞아, 안 맞아.
대결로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시즌2로 저희가 대결을 다시 만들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새로운 마음으로 1회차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고니 빵, 두요니 빵, 빵 대 빵입니다.
빵 대 빵. 자, 그럼 오늘의 각오부터 한 명씩 말해볼까요?
고니의 각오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너한테 질 수 없지.
오.
그럼 두윤이의 각오는?
자, 이게 고니입니다.
네.
여보.
<laughs> 잔인한 거 보소.
바로 박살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각각 25,000원씩.
25,000원씩 준비를 했고요.
네.
그러면 바로 대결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갑시다.
자, 그럼 오늘은 두윤이부터 한번 시작을 하도록 하는데요. 룰은
여기 앞에 있는, 룰이 있어요?
똑같이 한 기계에 5,000원 이상은 못 넣습니다. 아, 5,000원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까지. 응.
네, 자, 그럼 갑시다. 자, 두윤이 1,000원.
자, 그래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두윤이 1,000원 증발 각.
아우!
<laughs> 참 좋네. 할 거야, 계속 이기게?
딱 1,000원만 더 해볼게.
아, 1,000원만 더. 야, 갑니다, 두현이가.
아, 우리 고니를 아주 그냥 오늘.
요거 뒤집기를 하려 그랬는데, 아, 너무 들어버렸다. <laughs> 아싸, 2,000원 날렸고.
이번엔 고니가 여기는 이상해 씨를
그냥 한 두세
해본다고 해요.
번 끌어당기면 될 것 같긴 한데.
자신감이 아주 그냥 뿜뿜하죠. 네, 바로 이제 공기 뽑고.
진짜.
깜짝이야.
네.
자, 저희가 또 다른 샵에 왔는데 지금 각자 기계를 뭐 할까 했는데 둘이 똑같이.
네. 여기를 둘 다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겠습니다. 가위, 가위, 보!
쳐버리게 잠깐만. 가위바위보! 아, 예!
아! 네. 하세요.
아, 성공해야 되는데 근데.
못할 것 같은데?
아, 2,000원 넣고 갈게요.
아, 2,000원, 네.
요리조리니까.
지금까지 4,000원을 소비한 두요니. 하지만 그녀는 빵점이었다.
아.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야, 니 요리조리 할 거면 1,000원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하려고? 해봐, 해봐, 해봐. 자, 이제 잘 흔들리죠? 오! 제대로 들어갔는데!
터치가 없다!
투터치 기회가 없어가지고.
나이스!
1점 획득.
여러분, 저는 요리조리 잘해요.
좋은데? 자, 지금까지 이 기계 얼마 썼지? 2,000원 썼지? 너 더 할 거야?
2,000원 잘했네. 아, 조금 생각 좀 해보고. 자, 또 다른 샵에 와서 해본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돈을 안 쓰려고 계속 딴 샵 간다고 계속 그래요.
네. 저는 1,000원밖에 안 썼기 때문에 확실한 것만 합니다, 저는.
아주 그냥 저를 이기려고 아주 그냥 난리 난리 났어요.
보수죠.
이상해 씨야, 힘내! 버텨!
아, 가자, 이상해씨!
넣어버려, 넣어버려!
아, 네!
아!
이거 잘 밀기만 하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제발 옆으로 떨어지지만 않기를.
옆으로 떨어져라.
핫! 안 돼!
오! 1,000원 더 먹어야 돼.
회오리!
아.
잠깐만.
잠만보?
라이언과 잠만보가 합친 끔찍한 혼종 라만보. 오케이, 하나. <laughs>
아유, 뽑아버렸네.
아, 이거.
아, 이거 한다고?
어.
끝내려고 하는데 또 저 요리조리를 하려고 딱 그러는 거 보고.
당연하지. 이거 요리조리 각이지, 딱 봐도.
아, 요리조리 못하는 애들이 꼭 이러더라.
자, 해봅시다.
1,000원.
그만하세요.
야, 어디가?
저랑 두현이랑 21,000원씩 남은 상태인데요.
네.
두현이가 여기 있는 새로 나온 이거 토끼? 로삐? 뭐야 이거?
로삐.
아, 로삐 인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앞에 있는 거를 살짝 빼먹는다고 해요. <laughs> 이런 것도 앞에 있는 거 빼먹는, 오! 오! 그냥 리터치면 됐다. 다행이다.
리서치가 됐네?
흑돌이 됐으면 어차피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살짝 앞으로 치면서 열, 과연 나오나요?
아, 이거 1,000원만 더 하면 회오리로 세게 칠 수 있어.
아, 자, 오!
어우, 10,000원 넣을 뻔했어.
오! 10,000원짜리 넣고 망할 뻔했죠. 이거 3,000원짜리.
아.
<laughs> 저건 내 것이다. 아, 회오리가 조금 걸리네요.
회오리가 약한데, 안 된다.
자, 과연 두요니 살짝 끌어당기는 선택을 한 것 같은데 <gasps> 집게가 흘러불었네. 4,000원째. 과연 5,000원 넣으면 끝이거든요. 오!
아, 제발.
와, 아직 볼 뻔했네. 아, 잘했는데, 흔드는 거는. 오오오.
아, 이거 나온다고.
마지막 5,000원. <laughs> 마지막 5,000원. 아싸, 내 거다. 저거, 이거 못 뽑으면.
아, 비켜보세요.
홀롤롤롤. 아, 알았어. <laughs> 열정적이다, 진짜. <laughs> 뭐, 왜 이래. 아, 웃겨. 자, 과연 두현이는? 과연 성공할 것인가? 실패. 아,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아, 내가 5,000원.
아, 두현이 5,000원 증발했지만 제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되지 않을까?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나, 이게? 이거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치면 되잖아. 살짝 머리 썩? 그렇지! 아!
다 해봐, 한번. 너가 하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잠깐만 기다려.
오, 아싸. 자, 1,000원 더 투입.
아, 저는 2,000원째입니다.
아, 로삐야, 버텨, 씨.
살짝만 해야 돼요, 살짝만, 이거는. 그렇지. 끌어. 끌었다. 아!
<laughs> 3,000원 먹고.
기다려봐.
4,000원인가?
3,000원, 3,000원, 뭔 소리야.
<laughs> 내가 아까 왜 이렇게 열정적으로 혈이 찾는지 알겠지? 혈이가 안 돼.
야!
나 이거 포기. 나 옆에 있는 기계 한 번만 할게.
아, 이거? 그래.
이거 리라쿠마.
이건 뭐 하려고? 어디?
이거.
아, 잡아서 가져가려고?
응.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닐 텐데.
그래도 힘 조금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힘이 없어. 스르르르르.
<laughs> 이번엔 두요니가 요 거짓말 탐지기 1,000원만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나오지 않을까라는 거에 낚여서 오, 살짝 밀어주고요.
아, 안 나올 것 같아.
자, 과연 될 것인지. 오호호호호호호호. 과연? 아, 일단 잡았습니다. 예.
이거 안 돼.
안 돼?
응.
오케이. 자, 다른 걸로 또 하도록 할게요.
현재 저는 15,000원, 고니는 17,000원.
저는 17,000원 남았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번 오늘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무려 5,000원 말이죠.
고무줄 뽑기. 아, 5,000원?
아니, 1,000원씩 할 거야.
아, 1,000원씩?
<laughs> 자, 1,000원씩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옛날에는 우리 10,000원씩 넣었는데.
아, 잠깐만, 이거는 2,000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2,000원. 과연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제발, 무조건 잡긴 잡자. 너무 잘 잡았다.
<laughs>
못 잡게 하면 진짜 끝장이거든.
오, 경계 아슬아슬하게.
이거를
기회 한 번인데요.
뒤로 살짝 들면서,
과연?
살짝 들면서 저기로! 아!
저 구멍이 안 들어간다는 걸로 넣었던 것 같은데.
저 구멍이 안 들어가. 아, 응.
계속 하는 거야? 대박.
3,000원. 뽑을 수 있습니다.
열. 뽑으면 이거 몇 점? 1점 말고 딴 거 할까?
당연하지.
한 3점?
이거는 30점은 해야지.
2점? 아니야.
헛!
오.
아으! 끝. 저기 막히면 안 나와요. 안 하시면 됩니다.
어. 나 이거 해볼래.
이것도 탑 좋아서 이것도 해볼라 했는데, 두요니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1,000원씩. 같이 윷놀이나 하자.
윷놀이 하나 해보겠습니다.
윷놀이 어떻게 할까?
윷놀이 2번 1점, 4번 2점, 6번 3점 이런 식으로.
응.
2, 4, 6.
아, 2, 4, 6점.
아, 1점, 2점, 3점.
아, 1점이나 3점. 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노래 진짜 영상에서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요? 제발 운 좀 따자.
오케이.
오, 살았다.
오.
이시 되게 잘 튄다.
그러게.
살았나? 제발, 제발, 제발.
걸인가요?
오,
오, 2번 가야 됩니다. 1점 받으려면. 오, 걸.
1점이라도 받아야겠다.
과연 1점 갈 수 있나요?
간다!
1점, 1점 획득!
아싸, 1,000원에 1점 획득!
잘하는데?
고니는 아마 또 걔 걸로 죽겠지.
나 천장에 바꿔올래.
아, 그래? 아싸, 미니언. 짜란! 자, 고니도 윷놀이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와, 뭐야?
봤냐? 이 정도 실력은 돼야지.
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어?
어? 개로 인식했다.
이걸 개로 인식하다니!
아!
안 돼!
와, 죽었다!
이거를 개로 인식하다니! 이거를.
<laughs> 천원도 투입. 아, 행복해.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오씨!
와, 뭐 나올 뻔했다.
와, 뭐 나올 뻔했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개? 와, 거기서 그렇게 인식을?
걸, 걸, 걸. 이거 진짜 걸로 인식 안 나오기만 해라. 오, 다행이다.
오. 개, 개.
아, 제발.
아슬아슬하죠?
뭐!
오! 할 거야?
아니, 이거 일단 뽑아야지. 나도 1점.
아, 1점?
1점 획득, 저도.
아, 가뿐하게. 오! 그럼 다시 나 내 차례지?
힘들다, 힘들어. 응.
나 4번 간다, 이제. 맘보, 맘보, 자, 맘보.
두 개 나오면 2점이야?
설마 두 개? 아, 그딴 거 없지.
아, 까비.
<laughs> 자, 고니 잠만보.
히히.
이제 2번은 못 뽑는 걸로 할까?
뭐, 그래도 되고.
그래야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알았습니다. 이번에는 금지.
2번은 못 뽑는 걸로?
어.
어, 진짜. 안 돼. 오, 아싸.
오, 대박인데?
이게 제일 좋거든요.
제일 좋지.
아, 나 불안해.
아, 1차 위기.
아, 내 1,000원.
아하. 휴금, 휴금. 나 이거 3,000원째야, 윷놀이에는.
아, 그래?
어.
권이는 5,000원까지밖에 없지.
그렇습니다. 뭐, 저걸 도로 인식한다고?
도로 인식했어. <laughs> 권이한테는 되게 냉정한 윷놀이인데?
아, 진짜! 개로 인식해라! 게이스!
오!
오!
너를 아주 그냥 쥐락펴락하는 윷놀이가. 자, 2번은 이제 넘어가야 돼.
오케이. 이거는 넘어가야 됩니다. 걸! 어, 이거 뭐야?
어?
뭔가? 설마?
설마 뭐?
나이스.
우와.
걸! 그렇지!
헐. 안 돼, 안 돼, 안 돼!
3번!
개.
오케이, 오케이. 자, 4번까지 가자! 뭐, 이걸 도로 인식한다고? 내가 개로 인식해라!
어! 죽었다, 죽었다!
야!
아, 내 뭐야, 이거!
나이스!
아, 이거 뭐야!
<laughs> 2점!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자, 한 번만 더 튕겨보겠습니다. 아, 예, 이거 뽑아야겠다.
아, 뭐야!
2점, 2점, 2점. 자, 지금 이제 두현이 10,000원 남았고요. 저는 얼마 남았지? 아, 7,000원 남았습니다.
7,000원. 205,000원 넣고 뽑을 거예요.
아, wrapping.
이거 3점인가?
Wrapping은 3점이죠, 인형은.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5,000원 투입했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 오!
웃기지 마. 내가 잘 뽑을 수 있어.
웃기시마. 웃기시마.
<laughs>
웃기시마.
아, 조용히 해봐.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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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쉽게 나올 녀석이 아니야.
아, 근데 지게가 여기 있어가지고.
버텨, 오버액션 토끼. 너 그렇게 약한 아이가 아니야. 안 돼!
씨.
아싸! <laughs> 뭐 하시는 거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직까지 안 나왔고요. 아, 이건 나였으면 바로 뽑았는데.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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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지우개 있는 부분을 콕 찔렀는데요. 일단 집게는 안 꼬였고요. 아이고, 아깝네요. 몇 번 남았지? <laughs> 저것은 내 것이다. 왜냐면 5,000원 룰이 있기 때문이죠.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다. 아,
오, 안돼.
제발! <laughs>
<laughs>
아, 안 나오겠다.
1의 승리는 나다. 시즌2 1의 승리는 내 것이다.
아, 뭔 소리야. 어?
아, 한 번 남았습니다, 기회.
오! 다 맞아, 맞아!
아, 진짜.
<laughs>
아, 너무하네.
아, 짱구.
어?
어?
나와. 내 차례야.
아, 할 거야?
짱구 뽑아야지.
자, 현재 저희가 제가 5, 고니가 4.
네. 스코어는, 네, 5대4입니다.
네.
저는 2,000원 남았고, 두현이는 5,000원 남았는데, 제 2,000원으로, 2,000원으로,
진영? 진영? 못 뽑으면 그냥 끝. 첫 판부터 아주 그냥 본인 이겨주는 거지. 아, 그 내가 하려고 했는데.
웃기시지 마라.
웃기시지 말대.
핫! 가라!
나 버려!
구멍토끼! 나이스!
아, 뭐야!
<laughs> 1,000원에 하나, 개꿀띠. 한 번 더 해야지.
아,
자, 2,000원에 두 개 갑니다, 여러분들. 2,000원에 두 개로 제가 게임 끝내버리겠습니다.
나도 뽑으면 돼. 나 5,000원이나 있어.
응, 못 뽑아. 핫! 오케이! 지대로 잡았다, 이것도.
안 돼! 나!
제발!
내 거야, 내 거, 내 거.
아, 잠깐, 잠깐, 잠깐.
아싸. 아,
일단 뭐 동점이다, 일단.
동점인데 이제 곧 없어지지, 이제.
해봐. 뭐 뽑아?
아, 이건 뭐 그냥 마서 밀기만 해도 뭐.
뭐 뽑아? 네.
어, 안 돼, 안 돼.
나이스. 토끼 버텨! 넌 할 수 있어! 그렇게 약한 아이가 아니야. 안 돼!
아.
아싸, 한번.
아.
아쓰리. 망했죠? 4,000원 남았습니다. 자, 하나도 못 뽑을 각입니다, 지금 도현이는. 다른 기기에서 또 1,000원 도전합니다.
내가 딱 하나만 뽑으면 끝이지?
현재 5대5 동점, 두요니만 돈이 남은 상태입니다.
아, 동점 따위는 없어. 아, 집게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봐도. 아, 저건 좀 아니죠.
몰라!
오!
들어갔다.
들어갔네? 오! 설마. 안 돼! 나이스! 나버리기. 3,000원 남았고. <laughs> 네, 다시 한 번 더 1,000원. 아, 1,000원씩 해.
아, 그럴까?
뭐로 3,000원 다 넣어.
학군?
오, 상당히 쉽지 않은 인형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핫! 핫! 오!
아, 진짜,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가나요? <laughs> 2,000원 남았는데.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아, 거의 뽀살 게 없어.
이거 해, 이거. 돼지 있잖아. 돼지란다. 지방이.
돼지 아니야.
지방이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두요나. 아니면 이거 토끼 뒤집게 해도 되겠다.
아니야.
자, 지방이.
제발.
아, 집게가 너무 이상해졌어요.
아이씨, 진짜. 어, 이거 나오겠다.
과연 막천원. 이거 못 뽑으면 동점으로 오늘 게임은 무승부로 사이좋게 끝납니다.
새끼가 이상해.
<laughs> 22초, 22초. 괜찮은데. 그렇지. 과연 5천 중에 하나도 못 뽑는 것인가요? 안 돼! 지방이 버텨!
아, 스마일 짜증나.
<laughs> 나이스! 자, 그럼 오늘 대결은 5대5 동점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싫어.
아름다운 무승부로 마무리하네. 아, 기분 좋네요.
아, 이거 다 이긴다 했는데.
개꿀! 자, 그럼 다음 2차 대결은 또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재밌어하는 대결 또 기대해주세요.
이거 왜 따라해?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